김영환 충북지사와 호흡을 맞출 이우종 행정부지사가 취임했습니다. 민선 8기 김영환 호의 진용이 갖춰지고 있는데요. 혁신을 내걸고 도정의 변화를 공언하고 있는 김 지사와 상당한 역할 분담이 예상됩니다. 신병관 기자입니다.
이우종 민선 8기 첫 행정부지사가 취임식을 갖고 본격적인 업무에 들어갔습니다. 서승우 전임 부지사의 대통령 실행으로 행정부지사 자리가 공석이 된 지 두 달여 만입니다. 이 부지사는 취임사에서 레이크파크 시대 실현, 도전 변화 등을 강조하며 김영환 지사와 호흡 맞추기를 명확히 했습니다.
변화와 혁신을 두려워하지 맙시다. 혁신은 더 빨리 움직이고 더 많은 것을 시도해보는 것입니다.
김 지사가 구상하고 있는 조직 혁신은 상당 부분 이 부지사가 이끌 것으로 예상됩니다. 김 지사는 12년간 굳어진 관행과 인사, 예산 집행을 바로잡을 것이라며 도기획관리실장 등을 역임해 도청 조직을 잘하는 이 부지사의 역할을 기대했습니다.
경제가 너무 어려워지고 예산도 막 줄고 이렇게 되는 상황이라 좀 알뜰하게 도정을 좀 챙겨주시고.
김 지사가 지자체장 경험이 없고 도내 정치 활동도 지난 지방선거를 통해 시작해 길지 않다는 점도 고려 대상입니다. 김 지사는 전략 구상에 집중하고 실행에서 이 부지사를 비롯한 간부들의 역할이 이전보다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.
잘 챙기겠다. 그래서 지사님께서는 이제 좀 전략적이고 좀 비전을 세우는 그런 핵심 현안에 이렇게 집중할 수 있는.
한편 개방형 직제로 바뀐 경제부지사의 경우 공개 모집에 3명이 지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행정, 경제부지사 양날개가 갖춰지면 김영환표 정책은 추진에 본격적인 속도를 낼 전망입니다. MBC 뉴스 신병관입니다.